중매의 신. 오십 대 이상 이혼, 사별, 미혼, 외로운 중년분들의 이성 친구나 재혼 상대를 찾아드립니다. 유튜브 검색창에 중매의 신을 검색하세요. 문의 및 안내 공일공 이칠육육 칠구사구.
여사님 살고 계신 지역이 어디세요?
네, 인천입니다.
네. 우리 여사님 몇 년생일까요?
네, 오십구 년입니다.
네. 자녀는 몇 명이에요?
딸 하나, 아들 하나입니다.
아, 그러면 그 자녀분은 다 결혼을 했나요?
네, 다 결혼했습니다.
네. 우리 여사님 사별인가요? 이혼인가요?
네, 이혼했습니다.
아, 그러면 이혼한 지는 몇 년이나 됐을까요?
한 십육 년 됐습니다.
십육 년 정도 되셨어요?
네.
우리 여사님 건강은 어떠세요?
음, 현재는 좋습니다.
어디 뭐 아프거나 현재 약을 드시거나 그런 건 없나요?
뭐 약간의 고지혈증이 약간 있다는데 의사 선생님은 안 먹어도 된다는데 먹는 게 좋다고 해서 먹습니다.
네. 그러면 우리 여사님 가끔 친구분 만나거나 즐거운 자리에 음주나 흡연 이렇게 쪼금 할 때도 있나요?
저는 전혀 못합니다.
아, 음주도 전혀 못하세요?
네.
그러면 우리 여사님은 스트레스 받거나 그럴 때는 어떻게 풀어요? 해소 방법이 있을까요?
아, 술 안 먹어도 노는 장소에서 술 먹은 사람보다 더 잘 놉니다.
와. <laughs> 그래요?
네.
그러면 우리 여사님 종교는 있을까요?
불교입니다.
아, 네. 불교시고요. 우리 여사님 키하고 몸무게는 어떻게 될까요?
백육십에 오십오.
오, 날씬하신데요? 우리 여사님 남들이 나를 봤을 때 뭐라고 평가를 하시던가요?
얼른 봐서 지적이고 세련미 있다고 합니다.
아, 그래요? 남들이 봤을 때는 쪼끔 지적으로 보이는 이미지신가 봐요. 그러면 우리 여사님이 나를 평가했을 때는 '아, 나는 좀 외모는 이러이러한 것 같다.'
음.
좀 남한테 어필을 한다면 어떻게 어필할 수 있을까요?
남들이 보는 것 같이 저도 <laughs> 봅니다.
아, 그래요? 우리 여사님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네요, 똑같이.
네.
아, 네. 그러면 여사님이 생각하셨을 때 '아, 내 성격은 좀 이러이러한 편이다.' 그런 거 있을까요? 어때요?
성격이 원만한 편입니다.
어, 원만한 편이고 또 다른 면은 또 어떤 면이 있어요?
무대뽀로 내 주장을 내세우고 그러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.
배려할 건 배려하고 좀 또 이해해 줄 건 이해해 주기도 하고 그런가 봐요. 혼자 고집을 부리진 않는다 그 뜻인가 봐요.
네, 그렇습니다.
아, 네. 그러면 우리 여사님이 원하는 분은 어떤 성격이었으면 좋겠다 혹시 그런 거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?
음, 자상하고 마음 따뜻하고 그냥 저를 많이 있는 그대로 이해하고 사랑해 주는 분이면 좋죠.
자상하고 마음 따뜻한 나를 이해해 주는 그런 좋으신 분 만나면 우리 여사님은 내가 다른 사람보다가 이것만큼은 정말 내 남자친구 위해서 내가 잘해줄 자신이 있다 하는 거는 어떤 게 있어요?
음, 잔소리 안 하고 마음 편안하게 따뜻하게 친구같이 그렇게 해줄 자신이 있습니다.
우리 여사님은 잔소리 많이 하는 스타일은 아닌가 봐요.
아, 예, 그렇습니다.
네. 아이고 우리 선생님들이 참 좋아하시겠어요.
음.
우리 여사님 '아 나는 이런 데이트 한번 제일 먼저 해' 하는 거 어떤 게 있을까요?
음, 같이 손잡고 둘레길도 걷고 여행도 가고 맛있는 것도 먹으러 다니고 그거죠. 뭐 마음 편.
남자친구 만나고 하면 꽃 구경도 좀 가 봐야 되겠네요.
네.
어 우리 여사님이 꼭 가 보고 싶 가 보고 싶은 데가 혹시 있을까요?
많이는 안 다녀봐서 모르겠는데요.
네.
음, 그냥 요새 유튜브가 잘 돼 있어 갖고 찾아서 다녀보고 싶네요.
아 맞아요. 그러면 되겠네요. 그러면 우리 여사님 현재 일을 하고 있는 게 있을까요?
지금은 아무것도 안 합니다.
아 그러면 우리 여사님 경제력이나 자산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 주실까요?
집이 자가로 된 거 두 채 있고요.
아 아파트요?
네.
네네. 그러고요.
그리고 연금 나오는 거 있습니다. 넉넉지는 않는데 그냥 있는 돈하고 저 쓸 건 됩니다.
네. 아 네. 그러면 우리 여사님이 바라는 분은 어떤 남자친구를 찾고 계시는지 말씀을 해 보실까요?
키가 뭐 적당 저하고 다니기에 적당하면 괜찮고 그냥 성격 원만하고 까탈스럽지 않고 자상한 분이면 괜찮습니다.
아 외모는 그렇게 많이 보시지는 않나 봐요.
음, 얼굴 뭐 잘생긴 건 안 바라고요. 그냥 그래도 남이 보기에 그냥 괜찮다 그러면 괜찮습니다.
아 네. 내가 보기에도 괜찮아야 되겠죠?
음, 그렇죠.
네. 어 이사님은 그렇게 우리 여사님 까다롭진 않으세요.
네. 돈 많은 사람도 안 봐. 돈 많아서 너무 위세 부리고 그러는 거 싫습니다.
아 차라리 돈 없더라도 그냥 평범한 분이 더 낫단 말씀이신가 봐요.
네.
그러면 우리 여사님은 나중에 혹시라도 전원 생활에 대한 생각은 어때요?
저는 좋지요. 좋은데 그 생각을 해봤는데요. 아주 거기 가서 머물고 있는 거는 좀 지루할 것 같고 여기도 하나 놔두고 거기도 하나 있으면서 왔다 갔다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.
아, 네.
음.
알겠습니다. 우리 여사님은 혹시 운전이 가능하실까요?
네, 합니다.
좀 오래 운전을 하셨나 봐요.
음, 한 삼십 년 넘게 했어요.
그러면 가끔 놀러 가고 그러면은 운전도 교대로 우리 선생님이랑 같이 번갈아서 할 수도 있겠네요.
아, 그럼요.
음, 네. 그러면 우리 여사님 나이를 기준으로 우리 선생님은 아래 위로 몇 살 차이까지 괜찮을까요?
연하는 원치 않고요. 네 살까지 위로.
위로 네 살까지요?
네.
아, 네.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선생님들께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?
이 영상 보시는 분들 저와 인연이 되신다면 아, 꽃 구경도 가고 맛있는 것도 먹으러 다니고 그냥 아름답게 남은 인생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. 그런 바람입니다.
방금 소개해드린 여성분에게 관심 있으신 분은 공일공 이칠육육 칠구사구 중매의 신으로 이백구십오 번 여성이라고 문자 주세요.